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예. 연초가 돼서 그런지 궁합, 연애 이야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
네. 네.
올해 잘 어울리는 띠가 있을까요?
올해는 2019년 기해년이죠.
예.
양력으로는 2월달이지만 음력으로는 지금 1월 초 시작입니다.
예.
올해 최고의 연애 운이 강한 띠가 있습니다. 바로 소띠입니다. 네.
선생님도 소띠세요?
아니요, 저는 소띠는 아닙니다.
예.
항상 물어봅니다, 사람들이. <laughs> 무슨 띠라고 지목하면 뭐 돼지띠세요, 개띠세요 하는데요. 올해 소띠들의 운세가, 연애의 운세가 가장 강합니다. 그러니까 그 재혼을 하시는 분들, 또 아니면 뭐 35살 을축생 소띠들도 있고요. 여기 보니까 또 23살 정축생 소띠들도 있습니다.
어,
네, 그뿐만이 아닙니다. 위로 올라가면 계축생 소띠들, 신축생 소띠들, 네, 이런 운들이 다 있는데요. 아마 연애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 소띠의 그 연애 운세가 내가 있는데도 누가 골키퍼가 있는데도 골을 넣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제자리 잘 지키시길 바라고. <laughs> 이거 뭐지? <laughs> 아이고.
편하게 말씀해 주세요.
아, 편하게요? 아, 이거 갑자기 내가 뭔 말했나 싶어서. 제가 말한 건 아니고요. 순간순간 이 자리에 물어보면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골키퍼가 있는데 골이 안 들어가냐 정도로 소띠의 운이 굉장히 강하니까요. 또 금전의 운세도 소띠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올해 전체적인 띠 중에 좋은 띠가 또 있습니다. 또 무슨 띠가 좋냐? 양띠들. 양띠들이 참 올해 운세가 괜찮거든요. 금전도 대복을 하라는 수고, 전체적인 건 토끼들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소띠는 금전운과 연애운을 다 쥐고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, 또 자신감이 없는 거, 새로운 곳에 도전하기가 조금 무서우신 분들은 새롭게 한번 크게 도전을 해보시면 소띠 대박 나겠습니다. 대박입니다. 어떻게 보면 대운이 걸려있는 47살 계축생들은 대운이 들어와서 뭐 좋은 운세도 들어온다지만 같이 연애운도 같이 치고 들어오고, 그러니까 일거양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.
좋은 운이 들어오면 항상 역행하는 떨어지는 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운 항상 참조하시고 돌다리도 두드려 보는 심정으로 뭐든지 심취적으로 잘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, 그리고 작년에도 뭐 어떠한 띠가 특정하게 안 좋다고 하셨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지켜보실 때 어떠했는지.
네. 네. 작년에 다른 분들은 개띠가 제일 안 좋다고 했었어요.
예, 예,
49살. 근데 저는 또 반면에 개띠들이 괜찮다고 했었거든요.
예.
작년에는 돼지띠들이 조금 안 좋았죠. 많이. 제 느낌에. 저희 어르신들께서 한 것. 돼지들이 좀 많이 안 좋고, 올해도 49살 돼지띠들 신해생이죠. 제일 많이 이별수도 들어오고 또 건강수도 들어오고 또 직장에 불안정한 수도 들어오고 또 똥물이 튄다 그러지. 옆에서 남의 잘못으로 내가 그걸 여파를 내가 받아들여서 심할수도 쓸 수도 있고 또 아니면 감봉도 낼 수도 있고 또 옆에서 싸웠는데 내가 누명을 할 수도 있고 실물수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. 신해생들. 그래도 조금 뭐든지 조심하고 그날 일진의 징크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조금 조심하면 그래도 나름 헤쳐나가지 않을까 싶어서 참조하시라고 하는 겁니다. 또 항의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선생님, 그리고 이제 지금 연애 얘기를 좀 하시는데 궁합이 그렇게 중요합니까? 우리가?
궁합?
예.
저는 궁합은 50대 50이라고 말씀드렸어요.
예.
100%의 궁합은 없습니다. 이 궁합이라는 건 내가 얼마나 노력하냐, 내가 또 저 사람이 상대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저 사람한테 말 한마디를 했을 때 저 사람이 많이 아팠겠지? 그거를 빨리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면 그래도 조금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니까 그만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그러면은 궁합이 안 맞아도 서로가 서로를 보듬고 아끼면 충분히 살아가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.
그쵸. 궁합은 속궁합과 겉궁합이 있어요. 속궁합이 안 좋으면 겉궁합으로 맞춰 나가면 되는 거고요. 또 겉궁합이 안 좋으면 속궁합으로 맞춰 나가는데 제가 좀 무서워하는 띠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그 궁합들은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대체적으로 거의 겉과 속이 거의 안 맞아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무섭다 그러는 거고, 그런 분들은 또 만약에 그런 분들이 결혼을 해서 이렇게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의 수에서 엄마 아빠를 융합을 시킵니다.
음,
네, 그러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좋은 궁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선생님 긴 시간까지 참 말씀 고마웠습니다. 끝으로 이 연애에 대해서 단정짓게 한마디로 말씀할 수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연애요?
예.
많이 웃어주고 많이 아껴주고 상대를 많이 배려하고 아픈 말 하지 않고 그러면 좋은 연애가 되지 않을까. 연애합시다.
아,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